최근에는 일수익이 한 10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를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마케터 제이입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서 강조를 하는 게 나만의 매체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는 다른 사람의 매체에서 활동하는 게릴라 같은 경우는 추방을 당하기도 하고 글쓰기 정지를 당하기도 하고 아니면 아이디가 정지를 당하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맥이 빠지고 지치기가 쉬워요. 그래서 나만의 매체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하는데요. 자, 그러면 제이님, 나만의 매체가 필요한 건 알겠는데 어떤 매체를 키워야 하나요? 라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죠. 특히 초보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게 답변을 하려고 해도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기도 하고 그래서 쉽게 답변을 하기도 힘들죠. 그럴 때는 이번 영상을 공유를 해주시면 설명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람들한테 이미 사람들이 수익을 많이 내고 있는 매체를 이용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은 프로게이머 이영호 선수처럼 1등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잘하고 있는 사람을 따라해도 충분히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휴 마케팅을 하는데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매체들의 종류와 그 이유, 그리고 좋은 매체이지만 제휴 마케팅에는 활용을 못하는 이유들도 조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번 내용들은 제가 유료 강의에서도 다룰 정도로 하나하나 전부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휴마케팅에 대해서 먼저 짧게 소개를 해야 되는데, 제휴마케팅은 나만의 링크로 액션을 일으키고 거기에 대한 광고 비용을 정산받는 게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서 CPC는 클릭, CPA는 행동, 예를 들어서 설문조사나 참여나 이런 게 있겠죠. CPV는 동영상 조회, CPI는 앱 설치, CPS는 구매를 할 때마다 우리가 발급받은 링크에 맞게 광고비를 정산을 해주는 거죠. 대표적인 제휴마케팅 사이트로는 애드픽, 뉴스픽, 텐핑, 쿠팡파트너스 이런 곳들이 있겠죠. 제휴마케팅 사이트도 최대한 오래된 업체를 이용하는 게 중요한데, 그만큼 사이트 관리도 깔끔하고 캠페인의 종류도 다양하고 수익금을 안 주거나 이런 이슈들이 없기 때문이에요. 신생 업체들은 사이트 관리가 부실하거나 사이트가 끊기거나 이런 이슈들도 있고, 아니면 수익금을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안 주거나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먼저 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메신저의 공신력도 중요하니까요. 뉴스픽 같은 경우는 사실 막 오래 하거나 그러진 않았었고 한 달 정도 해서 상위 1% 정도가 됐었고, 애드픽 같은 경우는 애드픽에서 최초로 팸 레벨 10을 달성하기도 했고, 제가 당시에 수익 최상위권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인터뷰도 했었습니다. 이게 한 6년 정도 전이네요. 최근에는 쿠팡 파트너스를 많이 하는데 지금 영상 촬영을 하는 날 기준으로 최근에는 일수익이 한 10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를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매체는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 하면 가장 먼저 하는 말이 페이스북 망한 거 아님? 인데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페이스북 망해가는 것 같나요? 저도 페이스북을 많이 하고 있지만 사실 조금씩 망해가고 있는 건 맞아요. 사실 망한다기보다는 유저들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긴 합니다. 다만 제휴 마케팅의 핵심은 제가 뭐라고 했었죠? 링크를 삽입해야 돼요. 그래서 이 링크를 깔끔하게 삽입을 할 수 있는지 이게 중요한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링크를 깔끔하게 넣을 수가 있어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유저들이 줄어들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도 10대나 20대 사이에서는 2위일 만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들이 보통 30대, 40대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지만 10대나 20대들 사이에서는 아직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다는 점. 또 페이스북의 장점은 공유 기능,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룹 기능, 유료 광고를 통해서 페이지 팔로워를 늘리는 기능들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많은 마케터들이 아직도 페이스북을 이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유튜브 쇼츠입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도 커뮤니티를 이용하면 링크가 깔끔하게 삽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많이들 선호하는 매체고요. 다만 영상 편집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진입 자체가 꽤 힘든 편인데, 이럴 때는 쇼츠를 활용하면 좋아요. 물론 영상 편집은 해야 되지만 영상이 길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롱 영상에 비하면 난이도가 낮고, 쇼츠 같은 경우는 채널을 만들자마자 올려도 요즘에 조회수가 꽤 잘 나오죠. 세 번째는 트위터입니다. 트위터도 이렇게 사진처럼 링크가 깔끔하게 삽입이 가능해서 제휴 마케팅의 기본적인 요건에는 잘 맞아요. 그렇지만 트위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저들의 관심사가 아이돌이나 정치, 19금 이런 쪽이기 때문에 폭이 조금 좁습니다.
그래도 제가 방금 전까지 말씀드렸던 위 세 개의 매체들을 제휴마케팅을 할 때 가장 많이 이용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좋은 매체이지만 제휴마케팅에는 사용을 하지 못하는 매체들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인스타그램이랑 틱톡입니다. 두 매체들은 유저들도 굉장히 많고 성장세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매체이지만 본문에 링크를 넣어도 클릭이 안 됩니다. 제휴마케팅의 핵심은 뭐라고 했었죠? 나만의 링크로 유입이 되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부분인데 여기서 일단 큰 문제가 좀 발생을 하고, 그래서 프로필에 링크트리 같은 멀티 링크를 넣고 그거를 통해서 가야 하는데 프로필을 눌렀다가 멀티 링크 누르고 스크롤을 이렇게 굴려서 가야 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여러 번 거쳐야 되기도 하고, 클릭하려는 링크가 항상 메뉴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찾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과정들에서 클릭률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효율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같은 경우는 제휴 마케팅을 굳이 안 해도 좋은 컨텐츠 광고들이 또 많기도 하고요. 다음으로는 네이버 블로그나 카카오 뷰 같은 경우입니다. 초보분들이 이걸로도 많이 시도를 해보는데 제휴마케팅 링크를 넣으면 알고리즘에서 극도로 싫어해서 노출을 바로 막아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생각을 해봐도 내가 네이버 개발자라면 네이버를 오래 써야 하는데 다른 경쟁사인 쿠팡 같은 곳으로 유저들을 빼내려고 하면은 안 좋아하겠죠. 카카오 뷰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 초보분들이 제휴 마케팅을 할 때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감을 못 잡을 때 보시면 좋을 주제에 대해서 좀 다뤄봤고요. 주변에 제휴 마케팅을 이제 막 시작하려 하거나 아니면 핑프들이 질문을 하면은 이 영상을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